오늘 아침에 낭보가 있었죠? 우리 바이든 대통령과 문재인 대통령 전화가 통화 이루어졌죠?
네, 오늘 두 대통령께서 좋은 통화를 나누신 것으로 보고를 받았습니다.
예, 무려 1시간 이상 길게 통화를 하셨고, 아마 그렇습니까?
30분 조금 넘게 통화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네.
<laughs> 예, 우리 여러 가지 동맹에 대한 규정과 또 전략적인 동맹 업그레이드를 포함한 또 평화 프로세스의 재개를 위한 협력 등등 여러 가지 좋은 말씀이 많이 나눠진 걸로 알고 있습니다.
네. 네네. 예, 그렇습니다.
그 내용을 좀 중요한 걸 소개 좀 시켜주면 좋겠습니다.
예, 우선 그 동맹의 그 포괄적인 동맹, 가치 동맹을 한 단계 더 발전시키자 하는 그런 정상 차원의 공감이 있었고요. 그다음에 한반도 북핵 문제와 관련해서는 그 가능한 조속히 그 대북 전략을 같이 마련해 나가자 하는 그런 또 공통의 의지도 확인을 했습니다. 그리고 국무장관도 저와 지난주 통화를 통해서 이 북핵 문제가 시급한 현안이다. 그래서 조속히 그런 어떤 공동의 전략을 마련하기 위해서 소통을 긴밀히 해나가기로 했습니다. 그 동맹 현안에 대해서도 예컨대 SMA와 관련해서 지금 신행정부 출범 이후 양측 그 대표단 간 그 소통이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양측 공히 조속히 타결을 하자 하는 그런 의지도 확인이 되어서 앞으로 이 국회에 보고를 드리고 그 국회의 비준 동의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시기가 곧 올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 밖에도 여러 가지 글로벌 현안, 코로나19 대응이라든가 그다음에 기후변화에 있어서도 우리의 그 탄소 중립 2050 선언이 국제사회에 받은 그 평가를 미측도 같이 공유를 하고 또 바이든 대통령도 그 기후변화 정상회의를 하겠다 하는 그런 의지를 갖고 계셔서 기후변화에 있어서도 양측의 그런 협력이 굉장히 긴밀히 이루어질 것으로 기대를 하고 오늘 정상통화를 통해서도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.